딱 한 번 이렇게 행동한다면 그 사람의 천성이 드러난 겁니다. 부처님말씀. 우리는 흔히 사람을 말로 판단하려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얼마나 상냥한 말을 하는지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만 보고 그 사람의 본성을 짐작하곤 하죠. 하지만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웃지만 그 속은 차갑게 얼어붙어 있을 수 있고, 다정한 말을 건네지만 속셈은 전혀 다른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듣지 말고 행동을 보라고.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지켜보라고. 한 사람의 진짜 모습은 길게 지켜보아야 드러나는 것도 있지만 단 한 번의 순간에도 그 민낯이, 천성이 어김없이 드러나는 법입니다. 그는 평소에 묻어난 척했지만 아주 작은 이익 앞에서 탐욕을 드러냈고, 그녀는 늘 상냥했지만 자신이 불리해지자 누구보다 먼저 책임을 떠넘겼죠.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는지는 긴 시간보다 어쩌면 그 딱 한 번의 행동 안에 그 답이 들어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행동을 주의 깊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무심코 지나친 그 장면 속에 그 사람이 수년간 감추고 있던 본성이 모두 담겨 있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혹은 나 자신을 돌아볼 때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지 그 실마리를 찾기 위한 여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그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어떻게 행동했는가? 이제부터 우리는 7개의 장을 통해 그 질문의 깊이를 탐색할 것입니다. 누군가의 위선은 언제 드러나는지, 진심과 가장이 뒤바뀌는 순간은 언제인지, 그리고 결국 어떻게 해야 진짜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지를 조용히 깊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한 문장 한 문장, 그 속에서 당신은 타인을 보는 눈뿐 아니라 자신의 마음도 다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일부, 천성은 말이 아니라 딱 한 번의 행동에서 드러난다. 사람의 본성은 말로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오랫동안 다정하게 대해왔던 사람도 결정적인 순간 딱 한 번의 선택에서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내기도 하죠. 천성은 가장 편안한 상황이 아니라 가장 벼랑 끝에 몰렸을 때 드러납니다. 그 사람의 이익이 걸려 있거나 자존심이 위협받거나 감정이 극도로 흔들릴 때 우리는 그제야 그가 진심으로 어떤 사람인지를 엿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물이 담긴 그릇을 살짝 기울이면 그 안에 뭐가 떠 있는지가 보이듯 사람도 흔들리는 순간에 속마음이 드러납니다. 어떤 사람은 평소엔 선한 척 하다가도 자기보다 약한 이를 무시하고 자신에게 유익하지 않으면 돌연 차가운 태도를 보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겉으로 보기엔 말도 거칠고 무뚝뚝하지만 막상 누군가가 힘들어할 땐 조용히 손을 내밀어 줍니다. 말은 포장일 수 있지만 행동은 진심을 숨기지 못합니다. 그 사람의 선택, 그 사람의 반응, 그 사람의 무심한 한마디, 그 모든 것들이 천성을 드러내는 결정적 실마리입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판단할 때 그의 태도보다 그가 무엇을 했는가에 집중하세요. 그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누군가를 희생시켰는지, 자신이 불리해지자 먼저 도망쳤는지, 혹은 그 순간에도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려 했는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건 바로 그 행동의 무게입니다. 천성은 반복적으로 쌓인 말이 아니라 한 번의 행동 속에 담깁니다. 그 행동이 그 사람의 마음을 고스란히 말해주는 것이죠. 기억하세요. 사람의 천성은 말보다 조용한 선택에서 드러납니다. 그 선택이 그 사람이 진심으로 누구인지 말하지 않아도 몸이 먼저 증명해 줍니다. 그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그가 말한 것을 보지 말고 그가 한 번이라도 직접 한 행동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본 그 장면, 당신이 느꼈던 그 위화감이 사실은 그 사람의 천성을 알아차린 당신 내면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무시해서는 안 될 매우 중요한 진실일 수 있습니다. 2부. 누군가를 시험하고 싶다면 이 질문을 던져보라. 사람을 알아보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조차도 진실을 드러내지 않을 때가 많죠. 사람은 때로 오래 숨습니다. 의도를 감추고 감정을 가리고 이기심을 포장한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 꿰뚫어 보게 만드는 아주 단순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죠. 당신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면 그래도 이 일을 할 건가요? 이 질문 앞에서 사람의 욕심과 본심은 절대로 숨지 못합니다. 자기에게 이득이 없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가 그 사람의 진짜 얼굴입니다. 누군가는 대답하지 못하고 어색하게 웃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단호히 고개를 젓고 자신의 실속을 말하겠죠. 하지만 정말 진심으로 무언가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무언가를 받지 않아도 그 일을 의미로 여깁니다. 칭찬도 없고 이득도 없고 감사도 없을 때조차 그 자리에 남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어떤 신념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꾸 겉을 봅니다. 어떤 직업을 가졌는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 어떤 말투를 쓰는지를 봅니다. 하지만 그건 껍질입니다. 진짜를 알려면 그가 무엇을 위해 움직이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무언가를 대가로 기대하지 않을 때 그 사람은 여전히 다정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은 감사받지 못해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그 사람의 대답이 곧 그 사람의 천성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타인에게만 던지는 게 아닙니다. 자신에게도 조용히 물어보세요. 나는 대가 없이 사랑할 수 있는가? 나는 누군가에게 기억되지 않더라도 손을 내밀 수 있는가? 그 질문 앞에 섰을 때 마음이 불편하고 눈을 피하고 싶어진다면 그건 당신 안에도 조금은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부터 우리는 조금씩 진짜 자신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요. 이 질문은 누군가를 꿰뚫는 칼날이기도 하고 나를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조용히 던져보세요. 그리고 그 답을 조용히 기다려보세요. 3부. 다정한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위기 앞의 태도다. 사람은 평온할 때는 누구나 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안정적이고 내가 불편하지 않을 때 그때의 다정함은 어쩌면 진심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진짜가 드러나는 순간은 언제나 위기의 순간입니다. 감정이 크게 상했을 때, 자존심이 건드려졌을 때, 이익이 위협당했을 때, 그 사람은 말이 아닌 태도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다정한 말은 얼마든지 흉내낼 수 있습니다. 웃는 표정도 어느 정도는 배울 수 있죠. 하지만 위기 앞에서의 태도는 결코 연기할 수 없습니다. 그 순간의 반응, 그 순간의 말투, 그 순간의 눈빛이 그 사람의 본성과 감정의 방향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오해를 받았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세요. 누군가는 화부터 내며 상대를 몰아세우고 누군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나오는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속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위기 속에서 누구보다 침착하고 차분하게 상황을 수습하려 하죠. 자기 감정보다 다른 사람의 안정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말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들, 그건 이런 위기의 순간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그의 언변이 아니라 그가 혼란 속에서 어떻게 중심을 잡는가를 봐야 합니다. 쉽지 않죠. 우리 모두 감정의 파도에 휩쓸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는 사람, 그 사람은 삶을 책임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진짜 다정함은 아무 문제 없을 때 나오는 부드러운 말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타인을 존중하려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그 태도는 훈련된 예의가 아니라 그 사람의 뿌리에서 우러나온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을 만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그가 위기 앞에 섰을 때를 가만히 지켜보세요. 불편한 상황에서도 조용히 예의를 지키는 사람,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걱정하는 사람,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삶에서도 가장 깊은 신뢰를 남깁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면 당신 역시 위기 앞에서 어떤 태도를 보여줄지를 스스로 묻고 또 묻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4부. 분노를 숨기고 조용히 앙심을 품는 사람. 사람의 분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직설적으로 터뜨리는 분노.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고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는 분노죠. 다른 하나는 조용히 앙심을 품는 분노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속에서는 끓어오르고 말은 부드럽지만 눈빛은 차갑게 식어있는 사람. 이 조용한 분노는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서도 그 분노를 오래 깊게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상처를 계산합니다. 지금은 아무 말하지 않지만 언젠가 자신이 우위에 설 수 있는 순간이 오면 그때 그 분노를 정당한 보복이라는 이름으로 풀어내려 합니다. 이런 분노는 말보다 무섭습니다. 표현되지 않기에 상대는 눈치채지 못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관계는 서서히 병들어갑니다. 조용한 앙심은 공기처럼 스며듭니다. 말 대신 행동으로, 무시와 회피로, 냉소와 무관심으로 천천히 퍼져나가죠. 그리고 어느 날 아무런 경고 없이 그 분노는 터져나옵니다. 관계를 끊거나 되갚거나 상대를 궁지에 몰아넣는 방식으로 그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참았을 뿐이야. 하지만 그건 용서가 아니라 저장이었습니다. 감정을 억누른 게 아니라 쌓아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분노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표현되지 않은 분노는 더 정교하게 숨고 더 깊이 뿌리내려 결국 더 큰 상처를 만들어냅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화난 티를 내지 않으면서도 갑자기 거리두고 조용히 차가워진다면 그 사람은 이미 당신에게서 마음을 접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조용한 앙심은 한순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작은 실망이 쌓이고 그 실망이 분노로 바뀌며 그 분노가 결국 관계를 깨뜨리는 도끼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속으로 삼키고 그 감정을 오랫동안 저장해 두었다면 언젠가 우리도 조용히 복수를 꿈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마음속 분노는 머무르게 두지 말고 흐르게 해야 합니다. 부드럽게 말하고 때로는 용기 내어 표현하고 상대를 향한 감정이 우리 자신을 갉아먹지 않도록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화를 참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건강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조용히 앙심을 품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우리는 표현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 용기가 당신을 지키고 당신의 관계를 지켜줄 것입니다. 5부 불리할 때만 선한 척하는 사람의 특징. 선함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주어진 특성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선한 말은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겉으로는 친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함이 언제 나오는가를 보면 그 진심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사람은 자신이 불리할 때만 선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위기에 빠졌을 때, 비난을 피하고 싶을 때, 이득을 얻고 싶을 때 갑자기 겸손해지고 다정해지며 사람들의 동정을 유도합니다. 하지만 그 상황이 지나고 자신의 자리가 회복되면 곧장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말투가 거칠어지고 상대에 대한 배려는 사라지며 자신보다 약한 이를 깔보는 태도가 슬며시 드러나기 시작하죠. 이런 사람은 선함을 가면처럼 씁니다.
그 가면은 불리할 때만 꺼내 쓰는 방어용 무기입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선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렇게 행동해야 자신이 더 유리해질 거라 계산하는 것이죠. 조심해야 할 점은 이런 가면은 한두 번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초반엔 너무 착해 보여서 오히려 우리가 진짜 좋은 사람인가 보다 착각하게 만들죠. 하지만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이 이득을 얻는 자리에 섰을 때 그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면 곧바로 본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엔 자신이 도와달라고 애원하던 사람이 상황이 유리해지자 당신의 어려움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처음엔 작은 실수도 괜찮다던 사람이 자신이 우위에 서자 상대를 깎아내리며 그 실수를 크게 부풀릴 수도 있죠. 이런 사람을 알아보는 법은 단순합니다. 그 사람이 자신보다 약한 이에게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세요. 자기보다 힘없는 사람에게도 존중을 잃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선한 사람입니다. 반면 힘의 균형에 따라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불리할 때만 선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잘해줄 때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인가, 아니면 어딘가에 계산이 깃든 행동이었는가. 진짜 선함은 자기 이익과 상관없이 상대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해받기 위해 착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맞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정한 사람이 되는 것. 그런 사람은 작은 친절에서도 그 사람의 천성이 느껴집니다. 당신도 그런 사람을 곁에 두고 그런 사람이 되기를 선택해 보세요. 그 선택이 삶을 조금 더 따뜻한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6부. 그 사람의 천성보다 더 중요한 나의 본성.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의 본성을 마주합니다. 누군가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누군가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며 자신의 마음에 단단한 벽을 세웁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말하죠. 사람은 쉽게 믿을 게 아니야. 진짜 착한 사람은 드물어. 다들 자기밖에 몰라. 그런 경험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사람을 보는 눈이 생기는 것 같지만 동시에 사람을 멀리하는 눈도 생깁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한 걸음 물러서 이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어떤 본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타인을 판단하느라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잊곤 합니다. 누군가를 향해 그 사람은 이기적이야 라고 말하면서 나는 과연 진심으로 타인을 위할 줄 아는 사람인가? 그 사람은 가식적이야 라고 말하면서 나는 진짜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살아가는가? 다른 이의 본성을 보는 눈은 곧 나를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경계하는지는 결국 내가 어떤 상처를 두려워하는지를 말해주고 내가 어떤 사람에게 끌리는지는 내 안에 어떤 본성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는 것보다 나를 바꾸는 일이 훨씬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나의 본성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 안에도 시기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이기심이 숨어 있습니다. 그걸 부정하지 않고 조용히 바라볼 수 있는 용기. 그게 바로 내 본성을 어루만지는 첫걸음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상처를 겪었는지, 어떤 관계를 지나왔는지에 따라 더 굳어지기도 하고 더 부드러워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타인의 본성에 실망하는 일이 아니라 내 본성을 더 좋은 방향으로 다듬어가는 일입니다. 누군가에게 실망했을 때 그 사람을 미워하는 데 힘을 쓰기보다 나는 그 사람과 다르게 행동할 수 있을까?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누군가가 나를 외면했을 때 나는 누군가를 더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품어보세요. 결국 세상을 조금 따뜻하게 만드는 힘은 사람을 고르려는 눈보다 나를 바꾸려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거울처럼 우리 안에 무언가를 비추어 줍니다. 그것을 통해 더 나은 나, 더 깊은 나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천성이라는 주제를 통해 우리가 도달해야 할 마지막 통찰입니다.
7부 본성을 마주한 당신에게 드리는 조용한 위로. 이제 우리는 사람의 천성에 대해 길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딱 한 번의 행동으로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고, 어떤 사람은 말보다 태도로, 그리고 어떤 사람은 침묵 속에서조차 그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타인의 민낯을 마주했고, 동시에 우리 자신의 본성과도 조용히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조금은 아프고 조금은 불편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원하지만 두려워하고 이해받고 싶지만 솔직해지기는 어렵고 다정하고 싶지만 때론 상처가 앞서기도 하죠. 그 모든 게 당신 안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걸 감추려 하지 마세요. 그걸 억지로 고치려 애쓰지 마세요. 그저 그 마음을 조용히 인정해주는 것으로도 당신은 이미 치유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의 본성이 당신을 힘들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말없이 떠났거나 상처 주고도 모른 척 했거나 혹은 가까이에 있으면서도 당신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기억이 당신을 조용히 무너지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 모든 관계가 당신을 만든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그 기억 속에서도 끝내 무너지지 않고 여기까지 와준 사람입니다. 상처를 안고도 여전히 누군가를 믿어보려 하고 실망을 겪고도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당신. 그 모습이 당신 본성의 진실입니다. 결국 우리는 완벽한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상처와 흔들림을 조금 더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는 단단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의 끝에서 당신이 꼭 기억해 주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본성은 상처가 아닙니다. 실패도 아닙니다. 그건 조용히 살아남은 마음입니다. 버티고 견디고 끝내 이해하고자 했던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이제는 그 누구보다 당신 자신을 믿어도 괜찮습니다.